네, 오늘 다행히 또 반도체 업계 대표주자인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연일 갱신할 정도로 하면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신성 FA를 최근에 추천드렸는데요. 삼성전자는 올해 반도체 부문 설비 투자에 약 12조 2천억 원을 투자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상반기 31%인 약 3조 8천억을 지출해 하반기 투자는 약 8조 5천억 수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3분기부터는 평택공장 건물이 서서히 완공됨에 따라서 반도체 장비업체들의 수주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특히 LG 디스플레이가 2018년 대형 flexible OLED 분야에서 10조 이상을 투자할 것으로 발표가 있었는데, 이는 앞으로 3년간 해마다 약 3조 3천억 투자한다는 것으로 신성 FA는 지난달 29일 LG 디스플레이에 제조 장비를 공급하기로 하고 계약 금액은 171억 원으로 지난해 매출의 약 9.14%에 달하는 규모이고, 이를 필두로 본격적인 삼성전자와 S디스플레이 반도체 설비 아몰레드 설비 투자의 중심에 신성 FA가 있고, 하반기에도 수주가 몰려 있어서 상반기 중국 대규모 수출에 이어 연속적인 대규모 수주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어서 지난 11월 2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 2분기 매출이 약 762억, 영업이익이 32억을 기록해서 전년 동기 대비 약 66%, 23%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실적이 현재 신성 FA 주가에는 아직 미반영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방송을 시작할 때 제가 추천드렸던 옛날 삼지전자를 한번 기억하실 겁니다. 실적 발표 후 하락을 했다가 조정을 받았다가 그 후 약 실적에 의해서 약 60% 급등한 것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성 FA에 다시 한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각 정당 대표들이 선출됨에 따라서 대선 주자들의 희비가 엇갈리면서 대선 테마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새누리당 당대표로 골수 친박계 이정현 의원이 새누리당 대표로 당선되면서 반기문 총장 대세론이 다시 불붙게 됐는데요. 이번 반기문 대선 테마가 이제 서서히 고개를 들 것인데, 반기문 대선 테마 대장주는 어떤 종목이 될까 벌써 대장주들 찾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존 반기문 테마주들은 앞번 상승 때 유상증자라든가 또는 대주주가 물량을 팔았다든가 해서 접근하기가 힘든 상황이고, 이번에 신 반기문 대선 테마 주로 부각되고 있는 신성 FA의 김주원 부회장이 반기문 충주고 후배이고, 반기문 총장의 고향인 충북 음성의 신성 FA가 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반기문 대선 테마 관련주로도 분류되고 있어서 이 또한 기대를 해볼 만하고요. 신성 FA 손절가는 4,500원으로 하시고 1차 목표가 9,500원, 약 2배죠. 테마에 편성된다면 2차 목표가는 15,000원으로 하겠습니다.